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10월 13일 KBO 삼성 LG. 기분 좋게 기다리고 있던 삼성은 데니 레예스를 내세워 기선 제압에 나선다. 9월 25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레예스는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의 투구 내용은 나름 안정적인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 금년 LG 상대로 홈에서 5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5이닝은 버텨주는 투구를 해냈는데 낮 경기 방어율 1.82와 WHIP 0.97이 말해주듯 낮 경기라는 점이 레예스에겐 분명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시즌 막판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삼성의 타선은 주전에 대한 의존도가 꽤 높다는 점이 강점이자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무엇보다 9월에 광분한 구자욱이 확실히 제 역할을 해줘야 할 듯. 충분한 휴식을 취한 불펜은 정규 시즌의 모습과는 조금 다를 것이다. 디펜딩 챔피언의 저력을 보여준 LG는 최원태 6.75가 1차전의 기수로 마운드에 오른다. 준 플레이오프 3차전이었던 8일 KT 원정에서 2.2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로 조기 강판을 당했던 최원태는 9월부터 이어진 부진 페이스를 전혀 극복하지 못했다. 4월 25일 삼성 원정에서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지금의 최원태는 그때의 최원태와는 완전히 다른 투수다. 준 플레이오프 5차전에서 KT의 투수진 상대로 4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그야말로 발로 모든 점수를 만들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제 대구에서 장거리포가 터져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 3이닝을 노히트 노런으로 버틴 불펜은 에르난데스의 5경기 전 경기 출전이 플레이오프에서 변수가 될 수 있다. LG가 준 플레이오프에서 5차전까지 간 탓에 삼성은 불펜 쪽에서 우위를 점유할 수 있게 되었다. LG의 타격감 그리고 삼성의 타격감이 변수이긴 하지만 레예스는 낮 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고 최원태의 가을 야구는 이미 기대할 수 없다는 게 2년 연속 증명되었다. 삼성의 불펜이 변수긴 하지만 최소한 2차전까지는 삼성 불펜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62 삼성 승리, 승 1패 삼성 승리, 핸디 삼성 승리, 언더 오버 언더. 10월 13일 NPB 한신 요코하마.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한신 타이거즈는 타카하시 하루토 카드로 반격에 나선다. 9월 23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타카하시는 2군의 크랙은 1군에서 반드시 통한다는 걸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워낙 홈에서 강한 투수이니만큼 호투의 가능성은 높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DeNA의 차륜전에 막혀있다가 9회 말 2사에서 터진 키나미 세이야의 적시타로 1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한신의 타선은 긴 휴식이 오히려 독이 된 듯한 모습이 나와버렸다. 낮 경기의 강점을 살리지 못한 건 너무나 치명적이다.
가장 중요한 불펜 투수인 키리시키가 2실점으로 무너진 건 전적으로 키리시키에게 멀티 이닝을 맡긴 감독의 잘못이다. 투수진의 쾌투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는 안드레 잭슨을 내세워 upset에 도전한다. 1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잭슨은 시즌 막판 3경기 연속 5.2이닝 이상 1실점 이하로 페이스를 되찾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문제는 금년 한신 상대로 최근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으로 부진하는 등 전반에 강하고 후반에 약한 모습이 드러났다는 데 있다. 전날 경기에서 사이키와 키리시키 상대로 3점을 올린 DeNA의 타선은 중심 타선이 필요할 때 제 몫을 해준 게 결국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6안타를 합작해낸 마키 슈고와 사노 케이타의 전진 배치는 미우라 감독 전술의 승리라고 할 수 있을 듯. 5이닝 동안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계투진의 호투에 박수를 보내야 한다. 아즈마의 부상 이탈이라는 호재에도 불구하고 한신은 1차전을 내주고 말았다. 특히 전날 DeNA의 불펜 공략 실패는 매우 치명적일 듯. 반면 DeNA의 타선은 중심 타선이 제 몫을 해주고 있고 결정적 추가점이 불펜에서 나온 게 너무나 크다. 힘에서 앞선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32 DeNA 승리. 승 1패 1. 핸디 DeNA 승리. 언더 오버 언더. 10월 13일 NPB 니혼햄 지바롯데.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네무라 쇼마 카드로 반격에 나선다. 10월 5일 라쿠텐 원정에서 3이닝 1안타 1실점의 투구로 구원승을 거둔 카네무라는 금년 선발과 구원을 오가면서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낸 바 있다. 이번 시즌 치바 롯데 상대로 홈에서 12이닝 7실점으로 좋지 않은데 오래간만에 낮 경기라는 점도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사사키의 투구에 막히면서 5안타 완봉패를 당한 니폰햄의 타선은 요시 마사토 감독의 허를 찌르는 투수 운용에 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키요미야 코타로와 레이에스 외의 사람 역할을 하는 타자가 없는 후반기 문제가 그대로 드러난 셈. 2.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제 몫을 해내고 있다. 사사키 투입이 대성공을 거둔 치바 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를 내세워 upset에 도전한다. 9월 29일 세이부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지마는 최근 3경기에서 21이닝 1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특히 낮 경기 강점은 확실한 데다가 에스콘 필드 원정 방어율 1.96과 0.83의 WHIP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수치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카토 타카유키 상대로 홈런 두 발로 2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역시 원정에선 홈런이 정답임을 보여주었다. 즉 이번 경기도 대량 득점을 기대하기엔 무리가 있을 듯. 1이닝을 상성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의 위력이 훌륭하다. 오지마 군이 아니군요. 라는 신조 감독의 말은 감탄이 아닌 한탄이었다. 오지마 카즈야 공략에만 매달렸던 타선이 사사키에게 막혀버린 건 이번 경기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야마사키 사치야가 아닌 카네무라가 선발로 등판하는 건 카토 타카유키 이후에 비슷한 타입의 좌완인 야마사키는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있다는 이야기다. 물론 오지마가 에스콘 필드에서 강하긴 하지만 니폰햄은 오지마 공략만큼은 칼을 갈고 준비해왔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32 니폰햄 승리. 승 1패 1. 핸디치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10월 13일 KBL 원주 DB 수원 KT DB. 전날 모비스와의 컵 대회 4강전에서 81-75 승리하며 결승에 진출한 DB. 전반에 46-31, 15점 차 리드를 잡았지만 후반에 대추격을 당하는 과정, 오누아쿠가 단 9득점에 그쳤을 만큼 득점이 원활치 못했다는 점은 아쉬웠다. 하지만 김종규와 오누아쿠의 합이 상당히 괜찮았고 김훈, 이윤수, 이용우 등 벤치 자원들이 3&D 역할을 상당히 열심히 해줬다. 또한 김시래가 13분 좀 넘게 뛰면서 임팩트를 남긴 점, 이관희, 알바노가 백코트를 상당히 잘 흔들어준 점은 박수받을 만했다. KT. 전날 가스공사와의 컵 대회 4강전에서 75-68 승리하며 결승에 오른 KT. 허훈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타이트한 수비력을 자랑하며 후반에 단 25실점만 내어준 과정 자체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다. 올 시즌 하드콜의 최대 수혜팀 다운 퍼포먼스를 보여줬다. 다만 허훈이 부진하자 볼 핸들링을 문정현에게 넘기는 장면은 아쉬움이 컸다. 결과가 중요하다 보니 송영진 감독이 그랬던 듯한데 허훈이 안되면 최창진 등 세컨 유닛에 기회를 줬어야 했다. 그리고 KBL이 올 시즌부터 하드콜에 들어가다 보니 KT가 수비에 신이 난 듯한데 이 때문일까? 3점 공격의 힘은 꽤 빠진 모습이다. 경기당 평균 6.6개, 27.4%. 결론. 올 시즌 KT에 주목해야 할 점은 하드콜로 인한 수비력 상승, 허훈 and 해먼즈 리스크다. 하드콜로 인해 문정현의 존재감이 지난 시즌을 훌쩍 뛰어넘는 등 KT 국내 빅 맨들의 존재 가치가 급상승하는 모습이다. 이 점은 KT의 분명한 어드밴티지. 하지만 허훈과 해먼즈 리스크는 치명타가 될 수 있다고 본다. 상대는 허훈을 봉쇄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질 게 뻔하다. 어제 허훈이 너무나도 부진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다고 본다. 그리고 해먼즈는 과연 1옵션의 가치가 있을까? 만만한 상대에겐 폭격을 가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2옵션 존재에도 미치지 못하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다. 그런데 오늘 상대는 허슬 수비가 되며 오누아쿠, 김종규가 버티는 DB다. DB승, DB승 5패승, DBND승, 언더? 10월 13일 일본 YBC 르방컵 가와사키 니가타. 가와사키 일본 1부 12 최근 오전 승패 승패승. 가와사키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최근 니가타와의 컵 대회 4강 1차전에서 1-4로 패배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공격에서는 이에나가 RW, 와키자카 AMC, 마르치뉴 LW를 활용해 더 적극적으로 득점을 노릴 예정이다. 그러나 수비 라인에서 사사키 DC와 헤이다르 DC의 불안한 배후 공간 관리로 인해 역습에 취약할 것으로 예상된다. 결장자 제시 LDF과 오시마 MF의 공백은 팀 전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제시 LDF 오시마 MF. 니가타 일본 1부 14위 최근 오전 패패패패승.
니가타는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최근 가와사키와의 컵 대회 4강 1차전에서 4-1로 승리하는 기세를 이어가고 있다. 타니구치 LW, 하세가와 AMC, 오타 RW를 중심으로 빠른 역습을 통해 가와사키의 수비 라인을 공략할 예정이다. 수비 라인에서는 댕디식과 피츠제럴드 DC가 안정적인 호흡을 보여주며 후방에서의 위기 없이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결장자는 하야카와 DF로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하야가와 DF. 결과 예측. 니가타의 승리와 오버 2.5 기준을 추천한다. 가와사키가 경기를 주도하려 하겠지만 불안한 수비로 인해 니가타의 날카로운 역습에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역습의 위력을 가진 니가타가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승점을 확보할 것으로 보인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니가타 승. 핸디캡 마이너스 1.0 니가타 승. 언더오버 2.5. 10월 13일 일본 YBC 르방컵 나고야 요코하마 F 마리노스. 나고야 일본 1부 9위 최근 5전 승승승패승. 나고야는 최근 요코하마 마리노스와의 컵 대회 4강 1차전에서 3-1로 승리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모리시마 AMC와 이주미 AMC를 중심으로 속공을 주도할 예정이며 팀에 잘 적응하지 못한 융커 FW 대신 나가이 AMC가 최전방에 배치됨으로써 속공의 위력이 더욱 강화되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수비 라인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수비 라인의 우치다 DC, 미쿠니 DC, 카와주라 DC는 여전히 견고함을 유지하며 속도와 제공권을 겸비해 요코하마의 공격을 잘 차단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결장자는 마사이토 MF, 카라빌리 MF, 야마기시 FW로 팀의 전반적인 밸런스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마사이토 MF, 카라빌리 MF, 야마기시 FW. 요코하마 마리노스 일본 1부 12위 최근 5전 승패 승패패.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나고야와의 컵 대회 4강 1차전에서 1-3으로 패배하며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 경기를 주도하지 못하고 상대의 역습에 고전한 모습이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엘베르 LW, 로페스 FW, 얀 RW를 통해 공격을 시도할 계획이다. 그러나 니시무라 FW의 부진으로 이선에서의 연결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아 나고야의 밀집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수비에서는 에두아르도 DC가 결장하며 와타나베 DC가 대신 출전했지만 그의 실망스러운 경기력이 다시 드러날 경우 대량 실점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결장자는 캔디 F과 미야이치 FW로 이로 인해 공격 전개 일부 차질이 예상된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캔디 F, 미야이치 FW. 결과 예측. 이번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 2.5 기준과 적합할 것으로 보인다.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경기를 주도하려 하겠지만 여전히 나고야의 견고한 밀집 수비를 뚫지 못하고 역습으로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두 팀의 수비 라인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대량 실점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 결국 두 팀은 승점을 나누는 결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1.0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 언더오버 2.5 언더. 10월 13일 UEFA 네이션스리그 카자흐스탄 슬로베니아. 카자흐스탄 FIFA 랭킹 109위 최근 5전 패패 무패패. 카자흐스탄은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최근 오스트리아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0-4로 패하며 부진한 성적을 이어가고 있다. 공격에서는 오라조프 RW와 사모로도프 LW를 활용해 속공을 시도하겠지만 단순한 롱볼 전개로는 슬로베니아의 두 줄 수비를 공략하기 어려울 것이다. 수비 라인에서는 카심 DC, 아비켄 DC, 알립 DC로 구성되지만 양쪽 윙백인 아스타노프 RM와 보로고프스키 LM의 수비력이 약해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슬로베니아 FIFA 랭킹 51위 최근 5전 무무무승패. 슬로베니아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최근 노르웨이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0-3으로 패배했다. 엘스닉 CM을 중심으로 지공을 전개할 예정이다. 스토야노비치 DR와 페르토비치 DM의 측면 기용으로 중앙 공격에 제한이 있지만 세슈코 FW와 스포라르 FW의 득점력은 여전히 위협적이다. 수비에서는 드루쿠시치 DC와 비올 DC의 견고한 제공권 덕분에 카자흐스탄의 공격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결과 예측. 슬로베니아 승과 언더 2.5 기준을 추천한다. 슬로베니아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카자흐스탄의 불안정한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카자흐스탄은 공격의 효율성이 떨어지므로 대량 실점은 면할 수 있지만 결국 슬로베니아가 저득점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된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슬로베니아 승. 핸디캡 1.0 슬로베니아 승. 언더오버 2.5 언더. 10월 14일 UEFA 네이션스리그 핀란드 잉글랜드. 핀란드 FIFA 랭킹 64위 최근 5전 패무패 패패. 핀란드는 4-2-3-1 포메이션을 채택하며 최근 아일랜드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1-2로 패배했다. 선제 득점을 올렸지만 후반 막판에 실점을 허용하며 역전패를 당한 경기였다. 이번 경기에서는 로드 RW 미네소타를 중심으로 속공을 시도할 예정이다. 그러나 캐스키넨 LW, 에버딘의 낮은 드리블 성공률과 포얀팔로 FW, 베네치아의 공격력 부족으로 잉글랜드의 수비를 뚫기 힘들 것으로 보인다. 수비 라인은 이바노프 DC 브라운슈바이크와 호스코넨 DC 크라코비아가 안정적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이들이 잉글랜드의 공격을 막아낼지는 의문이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잉글랜드 FIFA 랭킹 4위 최근 5전 승패 승승패. 잉글랜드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최근 그리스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1-2로 패배했다. 벨링엄 AMC 레알 마드리드와 포든 AMC 맨체스터 시티 제로 톱 역할을 맡지만 이들의 동선 겹침으로 인해 공격 전개가 매끄럽지 않다. 고든 LW 뉴캐슬과 사카 RW 아스날의 유자 빌드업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지만 대량 득점은 어렵다. 수비 라인은 코릴 DC 첼시과 스톤스 DC 맨체스터 시티가 호흡을 맞추지만 불안한 모습이 계속되고 있다. KDC 크리스탈 팰리스가 추가 출전할 것으로 보이지만 핀란드의 역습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그릴리시 FW, 케인 FW. 결과 예측. 잉글랜드 승과 언더 2.5 기준을 추천한다. 잉글랜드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지만 공격 전개가 답답하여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다. 핀란드의 수비는 아쉬운 수준이지만 잉글랜드 역시 공격 자원의 부재로 인해 힘든 경기를 치를 것으로 보인다. 결국 잉글랜드가 승리를 거두더라도 저득점 경기가 예상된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잉글랜드 승. 핸디캡 1.0 잉글랜드 승. 언더오버 2.5 언더. 10월 14일 UEFA 네이션스리그 아르메니아 북마케도니아. 아르메니아 FIFA 랭킹 96위 최근 5전 패승 승패무. 아르메니아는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최근 페로 제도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2-2 무승부를 기록했다. 경기를 지배했지만 상대의 역습에 고전하며 후반 막판에 극적인 동점골을 기록하는 데 그쳤다. 이번 경기에서는 하루투냐인 RW과 젤라라얀 LW 알파테를 중심으로 속공을 시도할 예정이다. 피착찬 CM 포곤 슈체친이 전진 패스를 공급하겠지만 북마케도니아의 압박을 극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수비 라인은 아루티우니아 DC와 하로얀 DC 칭다오로 구성되지만 이들은 경험 부족으로 불안한 호흡을 보여주며 배후 공간을 관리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북마케도니아 FIFA 랭킹 72위 최근 5전 패패무승승. 북마케도니아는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최근 라트비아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3-0으로 승리했다. 경기에서 상대를 압도하며 체급 차이를 확실히 보여줬다. 이번 경기에서는 바르디시엠 트라브존스포르와 엘마스 LW 라이프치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할 것으로 예상된다. 바분스키 RW 던디와 미오브스키 FW 지로나의 호흡이 좋기 때문에 아르메니아의 불안한 수비를 공략하는 데 유리할 것이다. 수비 라인은 무슬리우 DC 파더보른와 마네프 DC 데미스포르로 구성되지만 무슬리우의 느린 발이 배후 공간 관리에 문제를 줄 수 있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트라이코프스키 FW. 결과 예측. 북마케도니아 승과 오버 2.5 기준을 추천한다.
북마케도니아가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고 이들의 공격 전개는 아르메니아의 불안한 수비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아르메니아는 수비 불안으로 인해 화력 대결에서 승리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북마케도니아 승. 핸디캡 -1.0 북마케도니아 승. 언더오버 2.5 10월 14일 UEFA 네이션스리그 몰타 몰도바. 몰타 FIFA 랭킹 171위 최근 5전 무패 패패승. 몰타는 3-4-1-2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최근 안도라와의 네이션스 리그 2차전에서 1-0 승리를 거두었다. 경기를 지배하며 승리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퇴마 AMC 랭스를 중심으로 한 지공 전개에 집중할 예정이다. 그러나 최전방의 은호코 FW와 몬테벨로 FW는 프로 레벨로는 부족하여 몰도바의 밀집 수비를 공략하기에는 역부족일 것으로 보인다. 수비 라인인 무스카티시, 효디시, 보르그디시는 최근 어매치에서 70% 이상의 공중볼 경합 성공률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었다. 몰도바의 단순한 공격 전개에 대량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은 낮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몰도바 FIFA 랭킹 149위 최근 5전 승패 승승승. 몰도바는 5-4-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최근 안도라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2-0 승리를 거두었다. 경기력은 다소 답답했지만 기회를 잘 살려 승점 3점을 획득한 점은 긍정적이다. 이번 경기에서도 이오니타 LW 레코와 카이마코프 RW의 속공 전개에 의존할 예정이다. 그러나 다마스킨 FW는 공격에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득점 생산력이 낮을 것으로 우려된다. 수비 라인인 바보글로 DC, 무드라치 DC 페트로쿠, 크라시온 DC는 조직력이 뛰어나며 몰타의 공격에 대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결과 예측. 무승부와 언더 2.5 기준을 추천한다. 몰타가 홈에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있지만 밀집 수비를 쉽게 공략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몰도바 역시 단순한 공격 전개로 경기를 이끌기에는 한계가 있어 두 팀 간의 치열한 공방전 속에 지루한 무승부가 예상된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1.0 몰타승. 언더오버 2.5 언더. 10월 14일 UEFA 네이션스리그 그리스 아일랜드. 그리스 FIFA 랭킹 48위 최근 5전 패승승승승. 그리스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날카로운 역습을 통해 경기를 운영한다. 최근 잉글랜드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2-1로 승리하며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마수라스 RW 올림피아코스와 촐리스 LW 클럽 브뤼헤가 양쪽에서 공격을 이끌고 바카세타스 AMC 파나티아코스는 중원에서의 조율을 맡아 아일랜드 수비를 공략할 예정이다.
수비 라인은 마프로파노스 DC 웨스트햄와 쿨리에라키스 DC 볼프스부르크로 구성되어 안정감을 보여주며 중원에서 쿠벨리스 DM 알칼리즈와 시오피스 DM 카디프시티가 수비를 지원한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아일랜드 FIFA 랭킹 62위 최근 5전 승패 패패승. 아일랜드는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날카로운 공격 전개를 통해 승리를 노린다. 최근 핀란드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2-1로 승리하며 반등에 성공했다. 오그베네 RW 입스위치와 나이트 LW 브리스톨 시티가 측면에서 활발히 움직이며 아자즈 AMC 미들즈브러를 통해 전진 패스를 시도할 것이다. 수비 라인은 스켈스 DC 셀틱, 콜린스 DC 브렌트포드, 오세이 DC 입스위치로 구성되어 견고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브래디 DL 프레스턴과 공격 가담을 하면서도 수비 밸런스를 잘 유지하고 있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오다우다 DF. 결과 예측. 무승부와 언더 2.5 기준을 추천한다. 그리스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지만 아일랜드의 변형 103가 그들의 공격 전개를 저지할 것으로 보인다. 양팀 모두 공격에 대한 효과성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며 치열한 공방전 속에 저득점 양상의 무승부가 예상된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마이너스 1.0 아일랜드 승. 언더오버 2.5 언더. 10월 14일 UEFA 네이션스리그 오스트리아 노르웨이. 오스트리아 FIFA 랭킹 22위 최근 5전 승패 무패승. 오스트리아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강한 압박과 지공 전개를 통해 경기를 운영한다. 최근 카자흐스탄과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4-0으로 승리하며 확실한 체급 차이를 보여주었다. 바움가르트너 AMC 라이프치히가 중심 역할을 맡고 자비처 CM 도르트문트의 스위칭 플레이와 공격적인 움직임이 주요 공격 루트가 될 것이다. 슈미트 RW 베르더 브레멘의 정확한 크로스와 아다무 FW 프라이부르크의 침투는 득점을 기대하게 만든다. 수비 라인은 트라우너 DC 페예노르트와 라인하르트 DC 프라이부르크가 안정감을 보여주지만 알라바 DF와 같은 핵심 수비 자원의 결장이 아쉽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알라바 DF, 슐라거 MF, 칼라이지치 F. 노르웨이 FIFA 랭킹 47위 최근 5전 승패 무승승. 노르웨이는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공격적인 전술을 통해 화력을 노린다. 최근 슬로베니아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3-0으로 승리하며 확실한 체급 차이를 보여주었다. 누사 LW 라이프치히와 홀란드 FW 맨체스터 시티의 조합이 공격을 이끌고 리에르손 DR 도르트문트의 출전으로 창의성은 떨어지지만 여전히 화력을 기대할 수 있다. 오스티가드 DC 렌와 한체 마이너스 올센 DC 마인츠의 수비 라인은 안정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나 외데고르 MF와 밥 FW의 부재가 아쉬움으로 남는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외데고르 MF, 밥 FW.
결과 예측. 오스트리아 승과 오버 2.5 기준을 추천한다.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전술을 펼칠 것으로 보이나 오스트리아의 공격 전개가 더 세밀하고 짜임새가 뛰어나다. 노르웨이는 창의성에서 다소 밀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오스트리아가 화력 대결에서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오스트리아 승. 핸디캡 마이너스 1.0 무승부. 언더오버 2.5 오버. 10월 14일 UEFA 네이션스리그 페로제도 라트비아. 페로제도 FIFA 랭킹 142 최근 5전 패패무패무. 페로 제도는 4-5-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강한 수비와 빠른 역습을 주요 전략으로 사용한다. 최근 아르메니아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2-2 무승부를 거두었으나 후반 막판 동점을 허용하며 아쉬움을 남겼다. 아그나르손 LW과 올센 RW를 중심으로 한 측면 공격이 특징이나 최전방 J. 에드문드손 FW의 롱 패스를 이용한 침투가 주된 득점 루트로 제한적이다. 수비 라인은 A. 에드문드손 DC과 파에로 DC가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중원에서 쇠렌센 CM과 바트나마르 CM가 수비에 적극 참여하면서 라트비아의 공격을 충분히 차단할 가능성이 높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라트비아 FIFA 랭킹 137위 최근 5전 패승 패승패. 라트비아는 5-4-1 포메이션을 활용하여 밀집 수비와 속공을 주 전략으로 삼는다. 최근 북마케도니아와의 네이션스 리그 3차전에서 0-3으로 패배했으며 이 경기는 상대에게 완전히 압도당하는 모습을 보였다. 잘렌코스프 LW와 이카오니 XRW를 중심으로 속공을 시도할 것이나 최전방 쿠텍 FW의 제공권 의존도가 높아 공격의 다양성이 떨어진다. 수비 라인은 자고딘스키스 DC, 토베르스 DC, 바로디스 DC가 구성하고 있으며 이들은 대표팀에서 여러 차례 호흡을 맞춘 만큼 페로 제도의 공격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마이너스 결장 이슈 없음. 결과 예측. 무승부 언더 2.5 기준을 추천한다. 두 팀 모두 제한된 공격 전개와 밀집 수비를 통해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예상된다. 답답한 양상의 공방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으며 결국 90분간 지루한 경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배팅 요약 및 추천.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마이너스 1.0 라트비아 승. 언더오버 2.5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